이건
사람들이 갇혀있는 실험관에서 기어나오고 있어요. 이, 이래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왜 죄종들이...
누가 봐도 사람들로 뭔가를 하는 실험실이겠지. 그리고 그 결과물이 재종으로 바꾸는 거야?
우리 중 가장 유능하며 모든 걸 꿰뚫고 있는 그대라면 아마 충분히 알 것이라 생각하오. 하지만 알 수 있더라도 말할 수 없는 것들도 많으니 구태여 먼저 말하지 않아왔겠지. 그러니 내가 운을 띄우겠소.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기 위해 닫혀있던 파우스트의 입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상이 열겠다는 건가?
내 혹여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대의 견해가 듣고 싶소. 이 실험, 사람을 주제로 하고 있지 않은가?
파우스트에 의하면 이 실험은 황금가지의 동력을 이용하여 할 수 있는 수많은 방법 중 모든 가능성을 총동원하는 실험.
모든 가능성을 총동원하는 실험?
인간을 탄생시키는 실험, 모종의 인간을 만들어내는 실험이라고 합니다. 가능성의 폭을 조금 더 넓혀보자면 이 지하실은 그저 동력을 가동하는 시작 장소에 불과하며 이 저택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실험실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겠군요.
여기 저택을 캐서린이 주도하에 개조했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 실험 자체가 캐서린이 발안을 한 거야? 파우스트 녀석 또 어딘가에서 뭔가 보고 왔구만. <laughs>
이상 씨는 어떤 게 낯이 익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생각이 아니라 보이고 있어. 내가 직접 설계하고 연구하였던 장치들이
에?
나를 일찍이 알아보지 않았는가. 무어라 말이라도 해보시게.
반갑다는 말도 그렇지 않다는 말도 잘 지내냐는 말도 모두 어색하기 그지없어. 그러니 침묵만큼 괜찮은 답은 없겠지.
복장을 보아하니 아무래도 N사의 그 녀석들이겠지? 그리고 이상과는 굉장히 구면인 듯하고.
이 광경들을 보고도 그리 태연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라면
뭐 온전히 내 결심으로만 비롯된 일은 아니었네. 자네도 알지 않나. 내가 이 정도의 야망이 있는 그릇까지는 아니었다는 걸.
이봐, 함부로 얼굴을 드러내면
에? <laughs> 가, 갑자기 이, 이것도 무슨 소리야? 외우피 그리고 약지? 에?
당신은 이전부터 정말 지긋지긋하군. 이번엔 기필코 그분들에게 낱낱이 보고를.
그분들이라 재밌군. 도슨트들을 말하는 건가? 아니면 마에스트로? 저것들 외우피가 아니다. 허접한 흉내를 내는 모조품들이지.
그럼 약지가 외우피를 사칭하고 다닌 거야? 어쩐지 걔네들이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도 안 죽였잖아. <laughs> 야, 이런 젠장이. 어, 일단 약지는 출혈이 컨셉인가 보네. 본인의 멋, 합 진행 시 합 위력 플러스 일, 혈점 묘화, 출혈이 있는 대상에게 적중 시 자신의 정신력 이 회복. 아, 나 이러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응, 사람. <laughs> 자, 들어가십시오. <laughs> 아, 아, 지지 않았지? 그치? 맞을 것 같은 거 내 기분 탓이지? 오케이, 피했고 나이스. 아, 정신 녹여버리기. 개덕. <laughs> 관통이 견딤이었나? 그럼 좀 머리가 아파지는군. <laughs> 분노 완전 공명.
일 번.
저, 아, 잠시만요.
<laughs> 어허, 이십일 퍼센트가 연속으로 뜬다면 재미가 없을 것이오. <laughs> 아, 어떡해?
괜히
빠생. 아, 휘파람 각을 세워주고. 아, 제발. 아, 너무 빨리 끝나면 좀 곤란하긴 해. 이게 만약에 주사위를 늘려야 되는 타이밍이 생겨야 된다면은, 아, 일단 좀 이따가. <laughs> 아, 그래. 솔직히 그렇게 어렵겠어? 어? 처리. 빠세이. 손나 똑똑해. 빠세이.
괜찮아.
<laughs> 제로사이드 커터.
괜찮아. 이젠 안 아플 거야.
자, 누구야 이제? 아, 아, 아. 응, 이 편이야. 스토리도 없어. 크아! 딸깍.
순식간에 끝내죠.
빠사이.
괜찮아.
에? 하? 아! <laughs> 어, 오케이. 아, 저, 아, 뭐, 뭐야, 뭐야. 뭔데 이거는 뭔, 뭘, 뭘 가리키고 싶은 게 대체. 어우, 잘 보인다 그냥. <laughs> 애들이 그냥 초고화질로 잘 보이네 그냥. 그래서 아, 니도 어차피 아무것도 안 봤잖아.
조심 일 번.
<laughs> 아, 나, 칼. 아, 살짝 발 떨리는구만. 휘파람을 그냥 미친 듯이 풀어버릴 거야 그냥. 됐어.
조심 일 번.
아무도 우리 막을 수 없음. <laughs> 좋아 좋아. 어, 피해 피해 피해. 자, 사십오. <laughs> 이 턴째인데 벌써 사십오 아니야? 이야호! 미쳤다이. 자, 가자. 그래, 이해를 할 수 없지 그냥. 아, 역시나 간부 안 나오네. 즉시 죽여버리겠어.
그게 덜 아플걸?
자, 가드의 모시오. <laughs>
까맣게 까맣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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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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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 끝났잖아요.
벌써 부서졌나?
오, 공격이 끝났잖아요.
의미가 안심이야.
설마 일단 컷?
고통은 없어.
자, 하!
보냈고.
아직 하나 남았다. 빠세!
안심이야. 고통은 없어.
아싸! 삼 점까지 안 간다. <laughs> 역시 사장이 이상한 거였어. <laughs>
멈추시오, 아세아. 왜 그립다고 생각했던 얼굴들은 항상 예상치 못하는 순간에 찾아와 먼저 다름질을 치는 것인지. 나는.
알지 않는가? 나는 주먹 다지면 영 젬병이었다는 거. 뭐 언젠가 자네처럼 거울을 써볼 수도 있으려나?
나중 가면은 거울을 써가지고 막 변신하는 그런 기믹을 갖고 오겠다는 건가? 인격을 사용하는 상대라 <laughs> 상당히 머리 아플 것 같은데.
차라리 이곳에 자네도 같이 있었다면 조금 더 재미있었을지도 몰랐을 텐데. 아쉽게는 생각하지 말게. 예뻐쇼. 곧 다시 볼 수 있을 테니 이만 퇴장하도록 하지. 네, 많은 이의 몫을 맡고 있어. 정시 퇴근을 잘 못해.
대놓고 나 도망가겠소 하고 말하는 빌런 특 이천 퍼센트 확률의 도주 확률을 갖고 있다. <laughs> 아, 이 건방진 창잡이 녀석들 그냥. 뭐야, 이번에 이번에도 삼 웨이브가 아니야? 아니, 건방진 대장 녀석 대체 부하를 몇 명을 데리고 다니는 거야? 아, 진짜. 어? <laughs> 변화가 없어. 변화가 그냥 아주 그냥 뭐 하는 거야? 이 거지 같은 녀석들 그냥 부하를 한통 데리고 다니고 있어. 에라이, 아유. <laughs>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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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꾸 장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리고 <laughs> 오케이.
순식간에 끝내죠.
오, 자 본다. 오케이, 이거 죽어. 그렇지. 아!
좋다.
야메라! <laughs> 일로 와. <laughs> 네가 안면 억까면 어떨 것 같은데? 어? 내가 최소값으로 어? 십오 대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콩을 잡혔어 그냥. <laughs> 아, 그리고 약하게 때리는 거? 아, 오히려 좋아. 어, 주사위 늘리고 가면 그만이야. <laughs> 가서 또라이코 데드볼. 자, 끝내버리십시오. 일 점 돌파 갈겨버리고 됐어.
이젠 안 아플 거야.
아, 아 역시 보스 안 나왔네. 아, 일단 내려치기. 비켜씨. <laughs> 아,
까맣게, 까맣게,
아, 자, 마탄사. 어, 어, 나는 흩어짐을 경험한 적이 없어. 카사.
격발.
빠헤이, 예. 헛. 마무리. 꺼져라. 그렇지.
까맣게, 까맣게.
꺼져. 예. 예, 예, 예.
괜찮아. 이젠 안 아플 거야.
시원하구만. 데미지 피해량 사십 퍼센트.
거지?
역시 이 정도 돼줘야 부장님이 되는 겁니다.
뭐 시원한 거 먹으러 가는 거 어때? 빙수 같은 거.
에? 아? 야메라! <laughs>